저희는 천연 소재로 생물농약을 개발, 판매하고 있는 농업용 바이오테크 기업입니다. 농작물이 잡초나 해충으로부터 받는 피해를 예방, 치료하기 위해서는 꼭 농약이 필요한데요. 화학농약은 독성이 강해서 자주 사용하는 농업인에게 해로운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대안을 연구해야 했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친환경 생물농약을 연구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천연 소재에서 생리활성 조절제를 찾아내고 해당 성분의 분리, 조합 등을 통해 생물농약을 개발하는 겁니다. 생리활성 물질은 식물 호르몬, 생장 조절제나 관련 활성 물질로서 식물의 생육이나 생리적, 생화학적 변화를 일으키는 물질을 말합니다. 건조 기능 자재의 경우 개똥쑥이나 계피, 쏘베리에서 원료를 추출을 하고요. 살충제의 경우 인도의 님나무 추출물과 담뱃잎의 니코틴, 파라핀 오일 등을 활용합니다. 천연식물에서 바이오 기술로 분자 수준까지 분석해 카로테노이드, 플라보노이드, 테르페노이드 화합물을 추출합니다. 천연 소재의 바이오 기술을 접목해 시금치, 봉돔 등의 웃자람 억제를 비롯해 포도와 사과 등 과수의 착색 유도, 그리고 이탈리안 라이그라스, 총추애보리 등의 수확량 증대 및 조기 수확을 위한 건조 기능 등 8종의 생물농약, 천연 생리활성 조절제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바이오 및 친환경 제품을 생산 공급하기 위해서 식물 추출물, 천연 광물, 미생물 대사산물에 하이테크 기술을 적용하는 방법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만의 바이오 대사물질, 나노테크, 플라즈마 등의 기술을 적용해 만든 친환경 바이오 비료와 생물농약, 친환경 생리활성 조절제를 만들고 있는데요. 생물농약 중에도 효과는 높고 인체 생물 독성이 현저히 낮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아주 강점입니다. 식량 자급률이 낮은 우리나라가 식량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생물농약과 천연 생리활성 조절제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간과 자연 모두를 위해 농업 생태계를 지켜주는 방어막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농식품 분야에서 혁신 기술은 계란으로 바위를 깨기다! 생물, 물리, 화학, 생명공학 등을 융합해서 탄생시킨 혁신 기술이라면 견고한 바위를 깨고 농식품 분야를 변화시킬 것이라고 굳게 믿기 때문입니다.